우리는 이미 세상의 비밀을 하나 알고 있다. 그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는 별로 없다는 것이다. 세상은 원래 비참함과 고통으로 가득 찬 곳이기에 우리의 인생 역시 고통의 연속일 수밖에 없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병 때문에 몸져 눕고 사랑과 이별에 가슴 아파하며 만나고 싶지 않은 사람들과 만나야 하는 고통에 늘 시달리고 있다. 그러나 삶에서 이러한 고통들을 이미 겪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끊임없이 삶을 고통스러워하는 이유는 아직도 우리의 인생에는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이다. 인생은 고통이지만 고통의 원인은 늘 무지에서 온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삶은 그저 고통을 견뎌나가는 것이기에 오늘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통을 덤덤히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들을 알아보고자 한다. 첫 번째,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삶이 고통스럽다면 먼저 혼자가 되는 것을 배워라. 사람은 혼자 있을 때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찾을 수 있고 인간관계에서 오는 고통에도 무뎌질 수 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인 까닭에 혼자 있기를 두려워한다. 우리가 스스로 사교를 하며 인간관계를 만들어 나가는 이유는 단순히 사교가 좋아서가 아니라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기 때문이다. 혼자가 되는 걸 두려워한 나머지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아지기 위해 같은 것을 먹고 같은 것을 쓰며 같은 말을 하고 같은 것을 들으며 우리 인생의 대부분을 쓸데없는 시간에 낭비하곤 한다. 그러나 혼자가 되는 것을 두려워한 나머지 이러한 삶을 계속 살게 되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치이는 삶을 살게 되어 늘 고통에 시달리게 되고 정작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친구인 자기 자신을 찾을 여유가 없어진다. 원래 사교적이고 타협적인 인간일수록 자기 자신에게서 만족을 느끼지 못한다. 이들은 공허한 자신의 모습과 직면하기보다 남들과 접촉하는 편이 훨씬 마음이 편하기에 남들과 사교하며 혹여나 무리해서 외면받을까 하는 두려운 마음에 남들의 눈을 의식하며 남들의 눈에 자신의 말과 행동을 맞춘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나의 불행은 다른 사람들의 눈높이에 나를 맞추려는 데서 시작된다. 아무리 맞추려고 노력해도 만족을 모르는 동물이 바로 인간인데 하물며 자기 자신에게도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는 자가 다른 사람의 눈높이를 어떻게 만족시킬 수 있겠는가? 자기 자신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자는 결코 남들에게도 만족을 줄 수 없는 법이다. 인생을 살아가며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 눈에 비춰진 내 모습이 아니라 혼자 있을 때 내가 어떤 사람인가 하는 것이다. 혼자가 될수록 자기 자신을 더 잘 알 수가 있고 자기 자신을 잘 알수록 사람에게 치이는 고통도 줄일 수 있다. 원래 인간은 혼자 있을 때 본인이 가진 밑천이 잘 드러나기 마련이다. 비록 혼자 있는 자신의 모습이 한없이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그런 내 모습 역시 어쩔 수 없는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만약 내가 내 자신을 인정하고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될 때 나는 사람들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존재가 될 수 있다. 두 번째, 사람에게 기대를 품지 마라. 기대란 건 우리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살아가게 만들지만 때로는 기대가 우리를 고통스럽게 만들기도 한다. 대부분 우리가 느끼는 슬픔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되는데 특히 다른 사람에게서 쉽게 슬픔을 느끼는 이유 중 하나가 사람에게 걸었던 기대가 실망으로 바뀌기 때문이다. 우리가 사람에게 기대를 거는 이유는 상대가 내 사람이라 생각한 나머지 그 사람에게 뭔가를 더 얻으려고 하거나 그 사람을 내게 맞추려고 노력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리석기가 짝이 없어 지극히 뻔하고 평범한 이야기만 늘어놓을 뿐이며 어느 누구도 한평생 자신의 고유한 성격을 벗어나지 못하는 까닭에 나에게 맞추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 물론 그 사람이 내게 맞추려고 노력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단지 외부 상황이 바뀌어 얼핏 다르게 행동하는 것에 불과하며 사실 그것은 성격이 다양하게 변주되면서 모양만 다르게 보이는 것일 뿐 사람의 성격이란 거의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 나와 다른 사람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지 마라. 비록 내가 좋아하고 신뢰하는 사람일지라도 내가 기대하는 바를 타인에게 얻으려고 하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을 같이 고통으로 몰아넣을 뿐이다. 세 번째, 돈을 삶의 목표로 삼지 마라. 돈이 인생을 살아가는 수단이 아닌 삶의 목적이 되어버리는 순간 우리의 삶은 고통스러워진다. 돈이란 건 마치 바닷물과도 같다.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목이 더 말라지는 것처럼 돈이란 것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돈을 더 갖고 싶어하는 욕망을 불러일으킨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을 많이 갖고 싶어하는 이유는 세상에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다. 돈으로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살 수 있고 돈으로 더위와 추위를 막을 수 있는 집을 살 수 있으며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할 수가 있다. 돈이란 건 세상 그 어떠한 것보다 냉정하지만 한편으로는 누구보다도 공정하고 갖고 있으면 내게 유익한 심부름꾼이 되어주기에 우리가 돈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것도 분명한 사실이다. 그러나 돈을 지나치게 추구한 나머지 돈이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자 가치가 되어버리면 우리는 인생에서 중요한 다른 것들을 잃을 수가 있다. 돈을 추구하다가 사람을 잃을 수가 있고 돈을 얻으려고 하다가 자신의 건강을 잃을 수가 있으며 돈을 너무 쫓은 나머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가 있다. 돈이란 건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이지만 사람과 건강 그리고 기회는 한번 잃으면 다시 찾기 힘든 것이다. 어리석은 일 중에 가장 어리석은 일은 이익을 얻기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고 이익을 위해 가족과 친구를 배신하는 일은 인간의 삶을 포기한 것과 같다. 돈 때문에 인간다운 삶을 포기하지 마라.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하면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은 없다.
네 번째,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잃지 마라. 인생이 고통스럽게 느껴지는 이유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몸과 마음은 하나로 이어져 있어. 몸이 아프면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면 몸도 따라 아픈 법이다. 몸이 나약하면 나약할수록 나약한 생각을 가지게 되고, 약한 생각을 가지게 되면 얼굴과 행동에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 만약 지금 삶이 너무 고통스럽다면 다른 것들은 잠시 놓아두고 먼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라. 사실 행복은 건강에 달려있다. 사람은 음식물로 체력을 기르고 독서로 정신력을 배양하며 운동을 통해 체력과 정신력을 더 강하게 만들 때 비로소 고통은 무뎌지고 고통 너머에 있는 행복을 내다볼 수 있게 된다. 강한 체력과 정신력은 세상이 주는 어떠한 고통에도 쉽게 버틸 수 있게 도와주고 설령 고통으로 인해 잠시 넘어져 있을 때도 쉽게 일어설 수 있도록 도와주기에 고통스러운 삶을 피하고자 한다면 먼저 건강해지고 건강해지고 싶다면 운동과 독서를 하라. 비록 누구나 할 수 있는 뻔한 이야기에 불과하겠지만 운동과 독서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기본 양식이며 몸과 마음이 건강할 때 우리는 비로소 삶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부자가 될 수 있다. 건강의 나무가 무성하면 자연스레 쾌활한 꽃이 핀다는 사실을 잊지 마라. 다섯 번째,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려 들지 마라. 남과 비교하려는 마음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든다. 남과 자신을 비교하며 스스로 불행을 자처하는 이유는 바로 스스로 만족을 모르는 마음 때문이다. 원래 인간의 행복이란 건 만족을 모르는 법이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고 언제나 없는 것만을 생각한다. 비록 자신이 좋은 것을 지녔고 좋은 상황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이 남의 손에 들어 있으면 그것을 보고 배아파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다. 우리가 늘 원하는 행복은 마치 착시현상과 비슷하다. 우리가 행복에 가까워지는 것처럼 보여도 막상 다가가면 행복은 지평선처럼 저 먼 곳으로 달아나 버린다. 만약 고통을 줄이고 평온한 삶을 살려거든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라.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지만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행복은 없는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있는 것에 스스로 만족하는 것이다. 비록 우리에게는 좋은 마차가 없어도 세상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두 다리가 있고 비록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비싼 망원경은 없어도 세상을 더 아름답게 볼 수 있는 두 눈이 있으며 비록 고급스러운 모피 장갑은 없지만 세상의 모든 따뜻함과 부드러움을 느낄 수 있는 두 손이 있다. 비록 괴로운 일에 부딪혀 삶이 고통스러울 때도 우선 감사할 가치가 있는 것을 찾아서 그것에 충분히 감사하라. 그러면 마음에 평온함이 찾아오고 기분이 가라앉으며 어려운 일도 견디기 쉽다. 여섯 번째, 과거를 아쉬워하지 마라. 과거를 돌이켜 아쉬워하지 마라. 과거가 좋은 추억이든 좋지 못한 추억이든 과거를 돌아봐도 돌이킬 수 있는 것들은 없다. 물론 과거의 좋은 추억들이 현재의 고통을 잠시 줄여줄 수 있는 쾌락은 줄 수 있어도 과거에서 얻은 쾌락은 금방 잊혀지고 고통은 더 오래가는 법이다. 쾌락은 금방 잊혀지고 무뎌지기에 우리는 더 큰 쾌락을 갈구하지만 쾌락은 아무리 추구해도 채워지지 않는 헛된 것이기에 결과적으로는 인생을 더 고통스럽게 만든다. 또한 돌이킬 수 없는 불행한 과거에 내 몸과 마음을 계속 태우게 되면 이것은 마치 불행했던 내 과거의 불씨를 키우는 것과도 같아서 결국 커져버린 불씨가 내 몸과 마음을 집어삼킨다. 인생의 본질은 오로지 고통을 줄이는 것에 있으며 우리에게 진실하고 현실적인 것은 과거가 아니라 오직 현재뿐이라는 것을 명심하라. 현재야말로 현실적으로 충실한 시기이며 우리의 생활은 순전히 현재 속에 있으니 언제나 덤덤하게 과거를 받아들이고 현재의 고통을 줄여 삶을 평안케 하라.